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달콤한 행복을 담은 복음자리 5가지 베리잼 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신선한 베리의 풍미가 가득 7,270원에 즐기는 특별한 맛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4위입니다. 100% 국산 재료와 정성으로 빚은 천년취떡 수리취 인절미 15개 50g을 무설탕으로 즐겨보세요. 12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떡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갈치, 고등어, 참굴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93% 파격 할인의 기회, 49,800원의 풍성한 3종 세트를 득템하세요. 선물용, 가정용 모두 완벽합니다. 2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, 장흥 무농약 표고버섯, 산지 직송 특품으로 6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가정용 1kg, 2kg 넉넉하게 즐기세요. 1위입니다. 특별한 날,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프리미엄 암소한우 투뿔 1++ 세트. 꽃등심, 채끝, 차돌박이 등 다양한 부위 1.2kg을 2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